경허의 제자들은 정확히 말하면 수월, 해월, 만공, 치문, 현주, 해봉, 장릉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또 이제 수월 스님이 뭐 전법계를 받았느니 안 받았느니 난리를 떨어서 내가 우리 지도교수였던 어떤 모 학자하고 한바탕 했거든요. 받은 적이 없다고 그 스님, 그, 그 교수도 참말로 이상해. 나가, 나하고 나이가 동갑이거든. 잘 살고 있냐? 아니, 사람이 인생을 살다 가면서 진짜로 사람은 그 뭐예요, 죄를 짓는 행동을 절대 해서도 안 되지만 치명적인 그 그거를 남기는 행동을 하면 안 돼요. 아무리 돈 몇 푼 받고 가서 그 어디야 천장하면서 그 강의할 때 했나, 아니 저기 세미나 할 때 했나 보다. 수월 스님은 아우, 눈물 날라 그래. 씨. 나는 그때는 내가 힘이 많지 않았어요. 왜냐면 대학 박사학위 겨우 따고 하려고 하는 와중에 뭔 힘이 있겠습니까? 이천십이 년이 경허선사 백 주년인데 이천십삼 년에 했어. 그러면 나는 그때는 박사 일 학기인가 이 학기인가 그래. 힘도 못 써. 그런데도 가서 천장이, 천장암이 쩌렁쩌렁 할 정도로 내가 울렸다고 하더라고. 내 목소리가 원래 크잖아요. 마이크 안 돼도. 그런데 <laughs> 경허선사, 저는 그때는 경허선사의 출생연도와 어? 그, 저, 저, 고향. 그래서 딱 거기서 내가 못을 박아서 사십육 년생이 아니고 사십구 년생이다 했는데 그 교수가 그때 거기서 뭐라냐. 경허, 수월 스님은 경허선사의 직계제자가 아니다. 이게 사람이냐? 나와! 그렇게 그냥 그 활자를 시켜서 내면 안 돼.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 사람 나랑 나의 동갑이에요. 후회할 거다. 그래서 후회할 거다. 근데 직계제자가 아니면 그럼 뭐란 말이야. 이러한 엄청, 왜냐면 그 수월 스님은 경허 스님하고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나요. 저 전봉준하고 똑같아요. 여섯 살 차이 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허 스님을 진짜 스승으로 깍듯이 모셨고, 수월 스님은 특별하지요. 방광을 하고 그 다라니경으로 그걸 했잖아요. 그러면 경허선사가 다라니경으로 한 그 사람을 당신 제자로 인정을 하느냐? 인정을 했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내 생각이야. 혹시 경허선사가 전법계를 줬는데 수월 스님이 잊어버릴 수도 있고 어디서 잃어버릴 수도 있고, 안 주고도 그냥 경허스님은 막 심리적, 경허선사 자체가 그 옴남 옴남 호신지는 옴치름 옴치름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그거를 높이 사서 경허선사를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도 해월 스님이잖아. 거기 갑상 웅이방 동화동까지 와가지고 집신 삼아놓고 가고 경허선사가 열반했다는 사실을 알린 사람이 누구예요? 해월 스님이잖아요. 가던 길이나 가시오. 그게 뭐냐면 너는 저쪽에 가서 북쪽에 가서 어? 상현딸이 돼가지고 동포도 살피고 어, 만공도는 중부에 있고 이렇게 다 해서 제자가 삼월로 해놨는데 그걸 아니라고 하면 되느냐? 직계제자가 아니라고. 그래 돈 받아먹어서 좋냐?